민선 민선 됐다.
Nice nice.
민선 맨마킹 해야 돼. 맨마킹. 놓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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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마킹.
와, 아, 까비.
오!
Nice play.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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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선 민선 받아줘야 돼.
와, nice nice. 까비.
<laughs>
와, 얘 잘 넣었다. Nice.
수비해 성주야 간다.
뒤에 계속 보고.
민성이 지쳐가지고 지금. <laughs>
가 가 가 민서 가 민서 가.
와, 됐다.
와!
까비 까비.
민성이 모래 좀 한 세 개 찬 것 같은데?
<laughs> 많이 무거우시네.
아이 good.
힘들면 교체해 민선아. 안 될 것 같으면 교체.
승리 나가 승리 나가.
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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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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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에, 됐어, 됐어.
디아나 디아나 오케이.
아니, 다리가 안 움직이는데? 네. 승민이 거 해야 돼. 승민이 거 해야 돼. 됐다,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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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벌려 벌려 승민이 벌려. 오케이.
오호!
Good good good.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사이드 벌려서 봐줘.
오케이.
어. 쭉 가, 쭉 가, 쭉 가. 승민 쭉 가. 오! 나이스 골! 승민이가 방금 벌려준 게 좋은 거야. 잘한 거야. 어.
Good 승주도 good.
승주 나이스 골!
자 수비 좀만 바짝 수비 좀만 바짝.
승민이 앞에 봐야 돼. 아이고. 어. 승주 거야, 승주 거야.
바짝 가자 바짝 가자 바짝 가자. 자 수비 수비 좀만 바짝 수비 바짝. 승주 각 좁히면서 가.
승주 거, 저기 승주 거야. 저기 뒤에, 어, 거기, 거기 가서 줄 거야. 아니, 안 가도 돼. 승주야, 가지마, 가지마. 뒤에 봐, 뒤에 봐. 어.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다시 수비하자 수비하자. 더 보고 사이드 보고 사이드 보고 가.
가자, 가자. 승민이 있다, 승민이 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가비, 가비, 가비.
까비 까비. 아 이거 가운데 있을 거야 사이드 있을 거야. 잠깐만.
승민, 승주 거, 승주 거. 승주 거.
아유 good.
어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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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주가, 주가.
Good.
어. 벌려줘. 벌려줘. 한쪽에만 다 있잖아. 벌려줘. 받아주고, 받아주고, 받아주고. 아.
자 수비 좀만 받자. 승주야 각 잡고 가. 승주야 각 잡고 가.
승민이 거야, 승민이 거야. 승민이 거 봐. 승민이 것만 봐.
오케이 승주 good 수비 good.
어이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있고, 오케이.
반대로 가, 열로 왼쪽 왼쪽으로.
가운데도 있고. 오케이. 가운데 받아줘. 아이고.
어우.
와.
아, 좋다.
어, 승리 나이스. 줘야 돼. 인규 있다, 인규. 오케이. 반대도 있다. 아, nice, nice, nice.
예선 예선.
예선, 예선.
형태 앞에서 해줘, 앞에서 해줘.
예선 거야, 예선 거야, 예선 거야.
발 뻗쳐, 발 뻗쳐.
어, 발 안 뻗어, 예선아. 얘기했잖아. 어, 뒤에 봐야 돼. 왼쪽 봐, 왼쪽 뒤에 봐. 어, 여기 봐. 어이구, 나이스, 나이스. 예선이 나이스. 형, 형.
나가, 나가. 한 명 나가야 돼, 한 명 나가야 돼.
삼 대 일, 삼 대 일.
해결하고 와야 돼. 진짜. 형, 제가 그래서 이거 하루 종일 연습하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이런 거 못 나오면 너무 아깝잖아요. 한 골인데 그냥.
아, 이거 어렵더라. 아까 성태 형한테 온 것도 넣어야 되는데. 아, 계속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데.
야, 이 돼지야. 발 뻗지 말고. 예성아, 발 뻗지 마, 따라가만 가라고.
그러니까 발 뻗으면 안 되는데.
발 뻗으면 이거 진짜 있긴 해.
그럼. 주고 움직이자, 주고 움직이자.
아, 잘 밟았다.
마무리!
아.
아, 나도 성태형 패스 저거 한번 받아보고 싶다, 저쪽에서.
아, 나 받았는데 못 먹었어.
배불러, 배불러.
오늘 좀 골 많이 넣긴 했어요.
잘, 잘했어. 아, 너무 많이 넣은
해결해! 아이고.
나이스 비.
이걸로 일 분 한 늦게 시작해서 십일 분쯤 끝내면 되거든요? 아, 이거 승, 승. 네, 아직 한 이 분 더 하면 될 것 같네요.
가운데 받아주고. 어.
해결해!
해결 해결 용장이 형.
하하하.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골. 마무리 골.
나이스, 나이스.
야, 용장 아직 한 골 못 넣었지. 다행이다. 왼쪽, 왼쪽으로, 왼쪽, 왼쪽으로.
와, 됐다. 예슬 자신감 잃었다.
나는 저거 왼발로 한번 해봤을 것 같긴 하다.
아, good.
나 왼발로도 넣어보고 싶다. 나. 반대 반대.
아, 늦었다.
그렇지. 잘했어. 다시 벌리고.
Good.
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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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선.
내려서 받아야 돼, 내려서.
아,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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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이고, 큰일 났다. 어, 형님, 마지막인데 한번 하고 가시죠. 마지막 공격할게요.
아, 방금 뛰라.
아, 잘 좋았다. 나이스. 플레이할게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